아직 출근 시간이라고 하기에도 이른 시각. 총성 없는 전쟁터라 불리는 외환시장에서 냉철한 승부수를 던지면서 당당히 그 일을 해내는 사람들. 바로 영 점 일 초의 승부사라 불리는 외환딜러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외환딜러 고규현입니다.
외환딜러의 직업적 정의를 내려주세요.
외환딜러는 외환거래를 통해서 이익을 추구하는 사람들이고요. 외환시장에서 직접 은행 간 거래를 통해서 시세 차익을 얻고자 하거나 고객들이 필요로 하는 외환거래를 대행해서 이익이 남, 이익을 남기는 업무를 하는 사람들을 말합니다.
세계 각국의 뉴스와 증시 소식이 실시간으로 접수되는 단말기만 해도 세 종류. 외환딜러는 그 단말기를 통해 지난밤 숨가쁘게 전개되었던 세계 외환시장의 정보를 파악하는 것으로 하루 일과를 시작한다. 본격적인 업무에 앞서 간단한 회의가 진행되는데 매일 이렇게 회의를 하시나요?
아홉 시부터 세 시까지는 서울장이 열리는 시간이라서요. 시간적 여유가 없기 때문에 저희 아홉 시 장 시작하기 전에 오늘 하루 거래에 대해서 전략 회의를 했습니다.
월요일부터 금요일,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세 시까지 벌어지는 전쟁. 오늘도 어김없이 시작이다. 외환 딜러가 환율을 결정하는 직업이라고 들었는데 환율은 어떻게 결정되나요?
아, 환율이 결정되는 데는 정말 여러 가지 변수들이 있는데요. 뭐 가령 국제수지나 경제 동향 여러 가지가 작용을 하지만 외환 딜러가 하는 업무 쪽으로 접근해서 말씀을 드리면요. 쉽게 주식 거래와 똑같은 원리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주식을 파고, 사고 파는 데 따라서 주식이 올랐다 내렸다를 반복하는 것처럼 외환을 사고 파는 것에 따라 각 나라의 돈의 가치가 올랐다 내렸다 하면서 그날의 환율이 결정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세계 외환시장에서 환율을 결정하는 직업. 엄청난 액수가 빠른 시간에 거래되기 때문에 외환 딜러는 순간에 모든 것을 걸 줄 알아야 한다. 손실에 대한 두려움과 끊임없이 싸워 이겨야 하는 과정은 자신과의 승부가 되기도 한다. 그렇다면 외환 딜러가 되기 위해서 무엇을 준비해야 하나요?
외환 딜러가 되기 위한 특별한 대학 전공 제한은 없지만 뭐 일반적으로 경제 흐름에 대한 빠른 판단을 할 수 있는 능력이 필요하기 때문에 상경계열 학과 졸업생들에게 다소 유리한 점이 있습니다. 중고등학생이라면 경치, 정, 경제, 정치, 사회 쪽 교과에 중점을 두는 것도 중요하지만 뉴스나 신문을 통해서 사회 현상에 대한 관심을 갖는 게 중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외환 딜러가 되는 길은 무엇인가요?
외국계 은행 같은 경우에는 딜러를 따로 뽑는 제도가 있는데요. 아직까지 국내 은행에는 그런 제도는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일단 은행에서 일하는 딜러가 되고 싶으면 먼저 은행에 입사하셔야 될 것 같고요. 그렇다고 바로 딜러가 되는 건 아니고 은행마다 어, 제도가 다르긴 하지만 외환은행 같은 경우에는 내부 직원들 상대로 딜러 공모를 하고 있습니다. 일 차 서류가 통과되면요. 이 차 면접을 통해서 예, 선발되시는 분들을 외환 딜러로 선발하고 있습니다.
외환 딜러가 되어 일하게 되는 것이 바로 딜링룸. 딜링룸에서는 외환 딜러만의 승진 체계가 따로 있다고 한다. 외환 딜러의 승진 체계는 어떤가요?
어, 은행 정식 체급과는 별도로 딜링룸에는 그 주니어, 선임, 칩 딜러의 그런 체계가 있는데요. 주니어, 선임 딜러가 한 쌍이 돼서 거래를 하게 되거든요. 주니어 딜러는 선임 딜러의 그 거래를 보조하고 어, 금융시장 전반에 대해서 배우게 되고요. 칩 딜러 같은 경우에는 저희 선임 주니어 딜러들의 모든 거래, 예, 리스크 관리를 총괄하시는 분들을 말합니다.
아니, 그런데 지금 일하다 말고 뭐 하는 거예요?
아, 저희 아홉 시, 세 시까지는 너무 바쁜 시간이라서요. 저희 사내 메신저를 통해서 점심을 지금 주문하고 있는 중이에요.
남들에겐 그저 평범한 점심시간이라고 해도 외환 딜러들에겐 그저 일 분 일 초가 아쉬울 따름. 혹시 그 사이 거래 가격이 오르거나 내리지는 않을까? 항상 모니터를 주시해야 한다. 외환 딜러라고 해서 항상 옳은 판단을 내릴 수는 없다. 간혹 작은 실수가 엄청난 결과를 초래할 수도 있다. 하지만 그런 오류를 겁내서는 한 발도 나아가지 못한다. 과감성과 유연성은 그래서 꼭 갖추어야 할 덕목이다. 외환 딜러에게 필요한 자질은 무엇인가요?
아, 외환 딜러는 직접 거래를 통해서 수익을 얻어야 하는 직업이기 때문에 시장을 예측해서 수익을 냈을 때의 짜릿함도 맛볼 수가 있지만 반대로 많은 손실을 입었을 땐 굉장히 힘이 드는 직업입니다. 그래서 제 생각에는 시장 분위기나 상대의 패를 정확히 읽어내서 자신이 취할 행동을 판단하는 능력은 가장 기본적이고 중요한 자질 같습니다. 자기 통제력은 은행 딜러들한테 굉장히 강조되는 것인데요. 본인의 욕망을 억제해서 위기 상황에서 냉철함을 유지하거나 은행이나 본인이 정해놓은 원칙을 벗어나지 않아야 하는 것을 말합니다. 마지막으로 특히 외환 딜러에 요구되는 건 신속함입니다. 더 빠른 딜러가 좀 더 좋은 가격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 외환 딜러에게 관심을 갖고 있는 여러분을 드리고 싶은 말은 세계 정세나 국제 경제에 대해서 항상 관심을 가지시고 그 상황들이 그 외환시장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 끊임없이 생각해 보시는 노력을 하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빠른 속도로 커지고 있는 외환 시장. 그 최전선에서 핵심 역할을 하는 금융 전문가. 외환 딜러에 대한 중요성은 점점 높아질 전망이다.
외환시장은 해가 지지 않는다는 말이 있다고 합니다. 이십사 시간 언제나 열려있다는 뜻인데요. 하루 이십사 시간도 모자라 그 이상을 숨가쁘게 살아가는 외환딜러의 일상. 그동안 나는 시간을 어떻게 쓰고 있었나 하는 반성이 들기도 하는데 여러분은 어떤가요?
외환 딜러가 되기 위해서는 경영, 경제, 회계, 무역, 통계학과 관련된 사 년제 대학교 이상을 졸업하는 것이 유리한데 경영, 경제, 회계 분야의 석사 학위가 요구되기도 합니다. 그리고 한국금융연수원에서는 금융사무원을 대상으로 국제금융 전반에 관한 교육과정을 개설하고 있다고 합니다. 외환 딜러에게 반드시 필요한 자격증은 없습니다. 다만 한국금융연수원에서 주관하는 외환 전문역 자격증과 외환관리사나 파생상품 투자상담사 등의 자격증이 있으면 유리하다고 합니다. 외환 딜러는 주로 은행에 입사해 경력을 쌓은 후 테스트나 추천에 의해 외환 딜러 업무를 하게 됩니다. 증권사나 기업의 경우 역시 일반 사원으로 입사한 후 국제금융부나 외화자금실 등에서 근무하게 된다고 합니다. 국제금융시장이라는 거대한 무대, 국가 간의 무역거래가 활발해짐에 따라 외환 딜러들의 역할은 그 중요성을 더해가고 있다고 합니다. 하루하루가 긴장의 연속이지만 그 속에서 즐거움을 느낄 줄 아는 외환 딜러들에게 우리 금융시장의 밝은 미래를 기대해봐도 되겠죠?